미생물 만드는 방법. 1.5에서 2리터 생수병에 쌀뜨물, 미생물, 설탕 2숟가락 넣고 밀봉하여 7일 정도 어둡고 따뜻한 곳에서 발효한다. 옥수수 키우면서 도움을 많이 받은 EM이에요. 미생물. 우리 집에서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만지지 않고 잘 할게요. 근데 엄마 그 휴대폰은
여기 보면 아침에 뭐야 이거 미생물 한 컵 받아왔고요. 여기 쌀뜨물, 그리고 여기는 설탕. 이걸 섞어주면 된대요. 넣어봅시다.
내가 한번 넣어볼래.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떻게 넣을까?
이거 잘 씻어주세요. 흙을 통했으니까.
자, 먼저 설탕을 넣어야 좀 녹겠죠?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내가 할래.
그래.
어디 넣어?
여기다가 탁 부어 그냥. 아니 통째로 여기다가. 아니 통째로.
통째로?
들어간다. 설탕 들어간다. 설탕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젓가락으로 한번 쑥 밀어내 볼게요. 아니, 엄청 많이.
그래. 이게 깔때기가 좁아가지고.
워낙 설탕이 안 들어가. 좋은 생각이지.
아주 일머리가 발달했어요. 훌륭합니다. 됐어.
젓가락질을 할 때마다 설탕이 이 병에 찧었어.
됐어. 이제 쌀뜨물 넣으면 씻어지면서 들어갈 거야.
이게 한꺼번에 넣을 순 없겠지, 설탕만.
쌀뜨물은
한 스푼씩 떠서 넣자.
아침에 밥하려고 모아놓은 쌀뜨물. 엄마가 조금 넣을 테니까 나머지는 네가 넣어. 처음에만 엄마가 넣게 많으니까.
이 병이 너무 커. 내가.
아니 이게 커야 돼. 1.5에서 2리터 페트병에다가 그렇게 하라고 써 있었거든.
그러면 좀 여기 밑에서 하자. 밑에서 하면 내가 딱 키가 맞아 날 수 있어요.
아, 의자를 가져오세요. 의자. 왜냐면 이거 지금 동영상 찍는 중이라서. 이게 얼마나 좋냐면 해충
나도 한번.
해충도 못 오게 막아주고, 그리고 확실히 이거를 뿌리고 난 다음이면 이렇게 쑥 애들 농작물들이 쑥 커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네.
굉장히 얘네들이 좋은 것들을, 영양분을 많이 갖고 있는 것 같아.
응, 내가 한번 해야지. 내가 한번.
잠깐만. 그게 아니고 부을 거야.
딱 한 스푼. 아, 내가 한번 국자로
그러니까 엄마가 하고 그 다음에 네가 하라고.
딱 한 번만. 됐어요. 예. 그러면 내가 할 게 없잖아.
네, 이제 마지막은 네가 부어.
네. 아, 국자로 할 건데.
국자로 할래? 오래 걸릴 것 같은데.
뜨는 재미도 있어야지.
<laughs> 근데 이게 미생물을 보니까 위에 물은 좀 맑은데 바닥으로 갈수록 뭔가 진한 가루들이 같이 있더라고요. 얘는 지금
아, 그럼 쉽게 쉽게 해줘야 되겠네.
바닥 부분을 한 컵 떠와가지고 좀 진해.
응.
지난번에 만들었을 때는 연하더라고. 거의 쌀뜨물 색깔이랑 비슷하더라고. 그래도 냄새는 똑같더라고요. 확 부어버려. 너무 오래 걸리지 않아? 아니, 이거 냄비를 통째로.
냄비 통째로 좀 불안정한데.
응. 아니, 너무 엄마가 잡아줄 거니까.
그러다 붓다가 여기 딱 넘쳐버릴 것 같은데.
엄마가 이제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부으면 되지.
헐.
아니야?
아니. 국자로 떠도 이제 거의 다 차기 때문에.
지금 이만큼 찼는데
많이 들어. 맞네.
설탕이 잘 녹겠지? 얘네들도 달콤한 걸 좋아하나 봐. 너처럼. 이 튀어, 이연아.
우리 아주 네.
지금 이거 핸드폰이잖아. 이거 하는 거 재밌어?
재밌어.
거의 다 된 거 같아. 좀만 더.
야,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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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여기 넣고 뚜껑을 닫고.
시기시기야.
엄마 생각에는 너무 이렇게 하면 가스가 막 나올 것 같으니까 살살 이렇게 한번
나도 한번 살살 해보고 싶어.
엄마 먼저 하고, 또 이렇게.
10초만. 10, 9, 8,
아, 바닥에 이게 지금 설탕이랑
6,
EM이 있는 게 보이네. 자, 이렇게
0.
잘 섞어 섞어 섞어주세요.
이제 10초 됐어. 이제 그만 내 차례.
자,
꽤 묵직하다.
여기 내려와서 할래? 이게 무거우니까.
응, 그래. 아, 됐다.
됐어?
네, 그만할게요.
힘들구나. 고마워. 이번에 가스가 생길 것 같으니까 한번 쫙 뚜껑을 빼주고 다시 이렇게 뚜껑을 한번 빼주고 다시 닫을게요. 자,
그런데 대부분 아이들은 몇 시쯤 일어나?
자, 이제 EM 발효액 완성이에요. 이거를 따뜻한 곳에서 며칠 동안 맞춰보세요.
있어야 돼.
따뜻한 곳에 며칠 동안 있어야 될까요?
7일?
맞아요. 딩동댕. 따뜻한 곳에서 7일 동안 두고 나중에 쓰시면 됩니다. 안녕.